최근 김건희 여사가 총선 당시 공천에 개입했다고 하여 난리난리였는데, 자, 하나씩 짚어봅시다. 어떤 사람들이 연관되어 있느냐. 김건희 여사가 5선 중진인 김영선 전 의원에게 지역구를 옮길 것을 요구했다고 하죠. 이에 김영선은 그런 일 없다라고 했지만 폭로자 자체가 김영선이 아니에요. 이준석은 제3자로서 텔레그램 스샷본을 봤는데 앞뒤 내용이 없어서 성급한 판단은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입장이고, 김영선이 최초 텔레그램 문자를 보여준 이는 두 명인데 공천을 받지 못한 김영선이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개혁신당에 입당 타진 중에 텔레그램 문자를 보여준 것이라고 합니다. 이 상황이 뉴스토마토 단독 보도로 이어져 여기까지 온 거죠. 이런 때는 왜 그랬냐가 중요하다고 했죠. 이건 사실 김영선이 문자를 전부 공개하면 끝날 일입니다. 근데 전면 부인을 한다? 그럼 대통령실의 압박인 거냐? 그럴 가능성이 희박한 게 채상병도 통화 정도로 이 정도 파문이 있는데 이번 건도 득달같이 달려드는 민주당에 들어가서 한자리하기 너무 좋은 기회 아닌가요? 아니라고요. 살인자 발언으로 전현희가 2위 된 거 보면 모르십니까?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을 물먹이려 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그럴 이유가 있나. 그래서 이 경우는 텔레그램 문자를 누가 먼저 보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부 추측으로는 창원 의창구에 자기 사람을 꽂으려고 한 것이라 하죠. 그 두 명이 김상민 부장검사와 배철순 전 대통령실 행정관이라고 합니다. 근데 김영선은 이미 컷오프가 되었었죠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총선 당시 기억나십니까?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공천을 마음대로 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잦은 충돌로 국민의힘이 위기니 뭐니 하고 그새 싹 다 잊고 뭔가 되지도 않을 공작이나 얘기하고 있다는 게 너무 망상 속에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? 저는 지금 이 공천 개입 가능성이 너무 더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. 차라리 문재인이 울산 선거 개입한 거는 완전 명확하지 않습니까? 아예 나가서 선거운동을 하고 자기 사람이 당선되는 거 희망한다고 하고, 문재인은 지 불리하면 입국 다물고, 또 있죠? 이재명도 자기 사람들을 죄다 공천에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보건대 이건 김건희 여사를 악마화하는 게 아니고 정신나간 미친 여자 만들기를 하고 있는 거네.